아, 이거 안 돼. 이, 이거, 아, 봐봐. 얼추 이 시점에서 또 튕기거든요? 이게 왜, 이 튕길 이유가 없는데 지금 튕겨요, 자꾸. 이 게임을 좀 할라 치면 자꾸 튕기는데 튕기는 이유가 딱히 마땅한 게 없거든요, 지금. 나 왜, 왜 튕기는지 모르겠어. 왜 튕기나요, 도대체. 이제 저 시점에서 계속 튕기는 건가? 아, 이러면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없죠. 어? 미친. 갈수록 불안정해지는 게임 보소. 아, 라게, 음, 아, 라게타에서 아이템 바꿔 입기 전인가? 램토일이 어디야? 램토일 여긴데 여기까지 군단이 새로 왔다고? 트랙터라인은 금방 올 거고 생성 만져주고. 어? 얘 걔, 아까 걔다. 쫓을 수 있나? 아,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원래 웬만한 거 내가 따라갔었는데 왜 얘는 못 따라가겠지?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얘? 그러면 좋겠네.
잡았다. 얘는 그냥 공격. 병과가 달달하게 프로를 많이 잡을 만한 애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경험치용으로 들어가서 잡도록 하죠.
Yeah!
맵이 이거 뭐지? 아, 다리 맵이다.
Follow me! And move forward! Mountain, move! Cap Bowman! Move! Mountain archers! Forward! Yeah! Archers! Forward! Infantry!
아, 역시 그, 금방 끝나긴 하네, 애들이. 아, 궁, 궁 연습해야 돼, 궁. 아이고, 내 건디. 어, 스바나는 안 죽었는데 내가 두 마리가 죽었다고? 뭘 이렇게 많이 잡아먹었냐, 얘는. 이거 다 스바나한테 넘겨주도록 하죠. 얘는 용병이고, 얘도 용병이네. 이게, 와, 이거 티어 높은 거구나.
이렇게 먹자. 나머지는 스바나한테 넘기고. 노상강도 얘네들을, 아, 야, 이거 다 그 귀족병정 올라가는 애들이구나. 오, 이 노상강도는 갖다 버리고, 요 두 개 나쁘지 않아. 불한당이 노상강도가 되고 챔피언으로 올라가는구나. 산도적이 다 이거네. 아니네. 산도, 아니 맞네. 불한당으로 올라가네. 어, 근데 내가 이걸 먹어서 쓸 필요가 있을까? 한 포로, 강탈자. 포로에서 먹을 거는 뭐 없네. 뭐 딱 얘네들이네. 산도적. 산도적 애들 먹을 거냐 말 거냐 딱 그 정도네. 보병 라인이 내가 많이 줄었으니까 얘네들 뭐 당장 보병으로 흡수하는 거 나쁘지 않은 듯. 자리는 너무 나, 많이 남으니까 한번 저장. 세운원 거쳐서 램토일도 가보고 트락터에로 다시 내려가면 되지. 램토일성 포위당했죠? 램토일? 어, 이, 이, 이만큼 군대로 들어왔다고? 램토일이 병력이 적긴 적은 건 맞는데 이 군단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와, 맵 존나 좋다.
Go! Bowman!
맵 개 좋다.
Move! Attack!
근데 문제는 어차피 쟤네들이 안 움직일 거고,
Loose horse archers! Forward!
쟤네들이 안 움직이면
Cavalry! Move! Footmen! Move!
또 공기병 가지고 장난질 하러 오지 또.
Whoa! Mounted archers!
다 녹을 텐데. 바로 빼주? 어, 말타로 다시 와. <laughs> 그러다 죽어. 어, 오나? 돌격박나? 이걸 온다고?
Horse archers! Move! Go! Cavalry! Forward!
얘네들 접근도 못하고 다 녹을 필인데. 그래도 얘네들 병종 tier가 낮지는 않다. 영어 이름이 꽤 많네. 아, 저렇게 그냥 진영을 유지한 채 죽어버리죠.
Right charge! Charge! Attack!
어, 저기 하나 뛰어가는 거 불쌍하다.
Footmen!
뭐야, 뭐가 남았나? 끝? 또 내 부대에만 죽었지.
어, 티어 높은 거 봐. 그러니까 약한 애들이 안 온다니까, 쿠자이트는. 일단 이렇게 하면은 먹을 건 다 먹었고, 우리 애들 레벨업 시켜주고, 성은 오버가 돼있지만 바로 앞에가 성이니까 램톨성 들어가서 포로 바로 넣어주고, 램톨성에 포로가 없었구나. 관리인데 일단은 여기도 열심히 지어 올리고 있긴 한데 다른 이름을 한번 저장하고, 게임이 터지질 않길 바라면서 얘는 위에는 다 지어졌고 여기도 돈 넣어주고, 트락토라이 올 때 됐는데? 왔죠? 어, 근데 요거밖에 안 온다고? 왜 이알라스 군대가 왔지? 원래 아, 은키두 군대가 오는데. 어쨌든 뭐 미래가 좀 바뀌었다고 보면 되겠죠. 오백칠십 다리가 아니었거든요, 원래. 야, 바, 반대로 바꿔봐. 어, 그렇지. 트락토라이로 가까이 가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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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골로 가봐. 어. 붙자. 어, 오케이. 뭐, 미래가 바뀌었으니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맵 별로 안 좋은데.
Yeah!
이거 맵이 별로 안 좋아요.
Arrows! Archers!
한 이만큼 나와야 돼.
Forward! Archer! Turn to horse archers! Archer circle! Face archers! Form a line! Archer! Loose formation! Infantry! Soldiers! Cavalry! Horse archer! Bowmen! Yeah! Mounted archers! Forward! Infantry! Move! Horsemen! Move! Bowmen forward! Arrows!
얘네들이 안 오긴 할 것 같긴 한데,
Mounted archers! Horse archers! Move!
그래도 화살이 닿나 보다. 희한하네. 그 정도로 tier가 높다고?
Yeah!
이걸 맞춰서 죽일 정도로 tier가 높다고 우리 애들이? 보이는구나. 아. 결국 화살 맞다가 돌격을 해버리죠.
어, 그래도 방패 들고 가까이 오, 오긴 오네. 이쪽으로 도망가는 애들이 있어. 아, 불쌍한 신병. 또 내 부대만 <laughs> 주, 두 마리가 죽었어? 누가 죽었니? 아, 바타니아랑 귀족병 중 두 마리가 죽었네. 아, 두 마리가 죽었네. 피아노. 왜 입술이 파란 거야? 오라라라? 병력이 좀 있네? 이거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귀족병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 먹어도 돼요, 이거는. 부족기병이, 어, 귀족병종. 이렇게밖에 못 먹겠네. 먹을 게 없네.
트락토라이 가서 지하 감옥 가서 아까 먹은 포로 넣어주고, 아, 부족기병 내가 갖고 있어야 되고, 뭐 포로 솔직히, 솔직히 뭐 별 먹은 거 별로 없어요. 이거 얼마 안 돼? 일단 저장. 생성 한번 아까 안 만져줬죠, 여기서는. 뭐 생성 만져주고 저 밑으로 가서 샤라 도시 한번 순회 돌면서 좀 내정 만져줄 애들 만져주고 그래야 되겠어. 봐봐, 샤라 얼마나 발전했나. 아주. 아, 근데 왜 마이너스야? 이거 왜 마이너스지? 번영도가? 이해를 못하겠네. 그 뭐야, 이 도적놈들이 너무 많아서 마을이랑 지금 마을 사람들이 맨날 털려서 그런가? 확실히 <clears throat> 요 모드에서는 도시랑 성이랑 마을이 발전이 느린 것 같아요. 저장 한번 하고. <clears throat> 하루에 삼만 오천 원이 나간다고? 왜 갑자기 삼만 오천 원이 나가? 아, 여기도 <clears throat> 거의 다 발전이 됐네. 지난번에 찍어줬던 거 다 올라간 상태죠 지금?
천오백. 번영도 사천오백이면 나쁘진 않은데 그냥 그냥 쏘쏘해 지금. <clears throat> 저 <clears throat> 삼백십짜리 뭐냐? <laughs> 왜 이렇게 많냐? 아, <clears throat> 여기는 개발이 안 되고 있었네요 지금. 지난번에 찍어준 거 이후로 거의 못 봐줘가지고 전투하느라. <clears throat> 프라벤트 들렸다가 베레크산트성 봐주고 탈리벨 봐주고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하죠. 아세라이가 <clears throat> 트락토라에 또 왔는데 특이하네? 트락토에 또 오고. <clears throat> 아하, 뭐야, 칠백? 내가 잘못 봤나? 칠백? <clears throat> 주둔지 관리, 고용 설정, 새로운 병사 모집하지 마라. 됐고, 훈련은 가능한 최대 티어로 해. 성관리. 아직 한참 찍혀있네.
이러면 됐고, 아까 저 칠백짜리 먹어서 경험치랑 올리, 아니 아니 아까 트락토라이터 새로 왔다고 했죠? 팔 레벨 들려서, 아! 아 뭐지? 뭐, 뭐지? 지금 저 공성 걸리는 거에 뭐가 지금 뭐가 있나 보다. 공성 걸리는 거 일정 시간 지나면 터져버리네. <clears throat> 그런 거 같아. 경험, 느낌, 느낌이 공성 걸린 상태에서 시간이 조금 <clears throat> 지나면은, 아, 이렇게 가래끼노? <clears throat> 공성 걸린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면 게임 크래쉬가 난다. 그래서 내가 거는 공성이 아니라 컴퓨터가 내 거에다 거는 공성에, 그럼 공성 걸리고 터지기 전에 얼른 방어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네. 그럼 그거라면? 말이 되나? 그러면 게임을 할 수가 있나? 어? 이 상태면 이 저장 파일 못 쓰겠다. 계속 게임 터지기 직전에 저장이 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문제네. 그럼 이거 <clears throat> 어쨌든 바로 가보자. 일단 또 터지면 이 세이브 파일은 못 쓰겠죠.